안녕하세요. 건강부부의 건입니다. 제가 지금 <laughs> 얼굴이 너무 초췌한데 이 초췌한 상황에서도 지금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요. 제가 지난번에 먼지다듬이 방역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이번에 먼지다듬이 방역 영상을 한 번 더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제품이 음, 바이오미스트 제품, 그리고 페스트세븐가드 두 개, 이 두 개 제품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셀프 방역을 실패하였습니다. 먼지 다듬이가 또 출몰하였어요. 지금 영상을 찍는 시기가 칠월 십칠일 금요일이거든요. 근데 먼지다듬이 발견한 시기가 칠월 십일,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먼지다듬이를 발견했는데 이게 보지 말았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창문 틀에 청소를 하려고 보니까 또 몇 마리가 기어다니는 거예요. 너무너무 화가 나고 도대체 내가 어디까지 정신병이 걸릴 정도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벌레와의 사투를 벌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너무 들고, 며칠 동안 정말 먼지다듬이 나오는 꿈만 악몽만 꾸고요. 아기 볼 때마다 너무 눈물이 울컥울컥 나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얼마 전에 그 먼지다듬이를 발견하고 한 삼 일, 사 일 전인가 수유 패드를 허리에 끼고 소파에 앉아서 제니 젖을 물리고 있었어요. 오른쪽으로 물리고 있었는데 제 눈을 정말 의심했습니다. 진짜 갈색깔 큰 먼지다듬이가 이렇게 하나씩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조금이라도 일찍 보지 못했더라면 그 먼지다듬이가 제니 몸에 기어다녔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걸 보는 순간 너무 경악을 해서 진짜 온 집안을 다 창문에 바이오 미스트를 다시 뿌렸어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먼지다듬이 방역을 하기 위해서 바이오 미스트를 온 집안 전체를 다 뿌리고요. 그리고 남편이 거의 숨도 못 쉴 정도로 온 집안에 바이오 미스트를 다 뿌린 상태로 방역을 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출산을 오월 십일일 날 했는데 출산하기 두 시간 전까지만 해도 방역을 하고 갔어요. 아기 낳기 예보 직전까지도 진짜 방역을 하고 갔어요. 왜냐면 남편이랑 저랑 둘이 살 거라면 독한 뭐 제, 방역 제품을 사용해서더라도 먼지 다듬이를 잡았을 텐데 이번에는 경, 경우가 다르잖아요. 이제 제니가 태어났고 독한 약품을 사용하면 안 되는 상황인데, 안 되는 집인데 바이오 미스트를 작년에 먼지 다듬이로 잡았던 입장으로서는 오래 잡지 못했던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내가 그동안 집안 청소를 그렇게 못한 건가, 아니면 환기를 못 시켰던가, 다 모든 게 제 탓이 돼버린 거예요. 열심히 환기도 시키고 창문틀은 항상 청소를 하고 제습, 비 올 때마다 제습기는 항상 돌렸는데 먼지 다듬이를 또 발견한 걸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바이오 미스트로 방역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른 제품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바이오 미스트는 아무래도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 약효가 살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이니를 시댁에 대피시키고 어, 남편이 이제 방역을 할 예정이거든요. 일단은 제가 추천해드릴 방역 제품은 페스트 세븐 가드라는 제품이고, 이거는 액체가 들어있어서 뿌리는 형식의 어, 제품이고요. 십이 개월이 지속 효과를 보고 소약, 소량으로 사용해도 강력한 효과, 내성 생긴 모든 해충을 퇴치해주는 페스트 세븐 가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바이오 미스트를 사용한 창문이랑 페스트 세븐 가든을 사용한 제품이랑 확인해 봤을 때 바이오 미스트를 사용한 제품에서는 다시 먼지 다듬이가 출몰하였고요. 페스트 세븐 가드를 사용한 창문에서는 먼지 다듬이가 출몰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약이 세다 보니까 사람에게도 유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이 제품이야말로 먼지 다듬이를 잡을 수 있, 있을 탁월한 상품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다시 한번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페스트 세븐 케이오, 이거는 훈증되는 제품이거든요. 간편하게 셀프 방역할 수 있는 제품인데, 그리고 주방에도 먼지다듬이 섭벌레가 출몰하더라고요. 저희가 마시는 컵을 보관하는 칸이 있거든요. 그 칸칸이 안에 다, 다 섭벌레가 하나씩 있는데, 아, 정말 이러다가 먼지다듬이 때문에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진짜 벌레를 정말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제가 직접 방역을 하는 걸 보고, 어, 따라 하셔서 효과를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한번 방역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따라와 보시죠. 여기 있잖아.
보고 있다.
음, 지금 이 먼지다듬인데 여기 이렇게 저희가 후레쉬 비치니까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어요. 움직인다. 죽인다.
아, 잠깐만 있어봐. 어?
자, 이번에는 제가 정말 안전하게 아, 눈에 씌우는 고글과 방독면을 제대로 착용하고 페스트 세븐 가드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뭐, 먼지 다듬이가 자주 나오는 모서리 부분을 공략해서 뿌릴 겁니다.
됐다.
와, 대박이네. 야, 끝이야?